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욱입니다. <clears throat> 요즘 제가 그 유튜브 영상 올라오는 게 좀 느려지는데 이 방송도 하고 좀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영상 올리는 게 좀 늦어졌습니다. 제가 오늘 이거 머리도 감고 샤워도 좀 했는데 이게 제 머리가 악성 곱슬이라서 머리를 감아도 자연 건조를 시키면 머리가 이렇게 좀 돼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지금 편집을 오늘 한 7시간 정도 했습니다. 원래 편집자 친구가 있었는데 좀 지금 제가 이렇게 누구 챙길 여건이 아닌 것 같아서 편집, 요즘에 구독자분들이 좀 많이 안 늘고 있어요. 제 추세가 좀 알고리즘에서 저를 좀 안 띄워주는 것 같은데 10,000명까지가 좀 힘든 단계라고 하니까 이거 고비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열심히 벗어나 봅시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 사정이 좀 나아지면은 이제 그 친구는 제가 다시 연락을 해서 하고, 그 전까지는 제가 좀 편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편집 실력이 많이 이렇게 좋지 않아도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형들이 항상 매일 저한테 이제 댓글 다시는 게 풀 영상을 좀 원하셨잖아요. 저한테 뭐 풀 영상도 보고 싶다, 그건 어디서 볼 수 있냐. 근데 제가 맨날 다시 보기를 내려서 이렇게 풀 영상을 많이 못 보셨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어떻게 방송을 하고 있는지 아프리카 TV에서, 그리고 여성분 게스트 섭외를 할 때는 어떤 식으로 섭외를 하는지 제가 오늘 빠꾸 없이 노빠꾸로 풀 영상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친구분들에게 또 이렇게 홍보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유튜브 영상 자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유튜버 또 BJ 창욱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케이님 안녕하세요. 밖에 너무 추운데 방송할 장소가 마땅치 않아서 컨디션도 별로고 오늘은 좀 산책하면서 얘기하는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내가 느끼기에는, 내가 느끼는 건데 얘들아, 진짜 좀 내가 좀 만나본 사람으로서 진짜 이쁜 여자랑 그냥 연애하는 게 최고야, 최고. 어?
걔랑 같이 둘이 사랑하고 이게 지금 코로나도 그렇고 그게 최고야. 서로 추억을 같이 공유하고. 정말 내가 여자를 좋아한다. 그럼 그거 그렇게 해야 돼. 저 뒤에 지나간 여자 두 분 존나 이쁘다. 한 명 내 스타일인데 오늘 좀 꾸미고 나왔으면 번호 땄다 진짜. 엄청 이쁘신 분들이 여기 엄청 많네.
크자다 이님이 별풍선 777개를 선물했습니다.
우와.
크자다 이님이 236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형 유튜브 보고 와서요. 앞으로 형 거 보고 진짜 팬 됐어요. 자주 올게요.
자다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가라는 거라고. 아, 야. 자다형 얘기 안 했잖아. 뭘 또 가라는 거야. 와, 오자마자 열혈이네 저 형. 와, 우리 700개가 넘어 열혈컷이? 와, 씨, 개빡세졌다 우리 방송. 골목식당 화요일날 출발하겠습니다. 화요일날.
크자다 이님이 별풍선 777개를 선물했습니다.
아니 왜 이래 이 사람. 아니 이제 이러면 또 얘기가 다르지. 잠깐만.
자주 볼게요.
아니 이러면 이제 심각해지는 거야. 이게 재미로 그냥 켰다가 이렇게 이제 그냥 마음 먹고 이렇게 달려드시면은 이제 이게 또 씻어야 되는 거야 또 이러면. 어? 자, 일단 편의점 가서 라면부터 먹자. 아, 나 진짜 오늘 너무 힘든데. 꾸미러 가셔야 된다고? 아, 오늘 가자고? 아, 근데 이게 하루를 못 기다리나? 아, 내일 어디 갈지를 얘기해보자. 잠깐만. 민심 잡고. 내일 어디 갈지 우리 상의해보자. 어느 정도 숙소도 구하고 해야지. 부천? 아, 내일 부천 가자. 오늘은 너무 늦었어. 오늘 가봤자 아무도 없어, 월요일이라. 부천, 내일 부천 갑시다. 부천의 코로나 위험 지역이야? 아, 레알이야?
카트 1님이 별풍선 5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카트형 50개 감사합니다. 신림 그랑프리는 촬영 안 될걸? 거의 나이트라.
오늘은 쉬시나용 물음표 히읗.
그 골목식당, 아, 골목술집 갈 때마다 이번에 네 번째 갔는데, 네 번 갔는데 이제 다 여성 게스트 섭외가 되니까 형들이 이제 그건 당연하다는 듯이 빨리 게스트 여자 꼬셔와라. 약간 건빵들 약간 그런 애들 많잖아요.
창맨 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창면이 형 100개 또 감사합니다. 저 일단 오늘은 라면 하나 먹고 어디 갈지 한번 상의해보죠, 내일. 근데 코로나 위험 지역은 좀 피하자. 이게 방송 보시는 분들이 이게 뭐 만약에 이쁜 여자가 나와도 헐 대박 부천 코로나 위험 지역 아닌가요? 이런 채팅만 진짜 그냥 오지게 치는 애들이 있어. 그런 애들 때문에 그냥 그러면 약간 피해서 가는 게 나아. 나는 상관없거든 거기 그런 데 가도.
저는 여러분 싼 거 먹고 다음에 게스트 오실 때 자다 형이 쏘신 거랑 창민이 형이 쏘신 거랑 해갖고 여자 게스트분들 맛있는 거 사줄게요. 그리고 방송도 잘 하고 앞으로 소개팅 방송도 생각하고 있어요. 학고일 때. 저 밥 잘 먹고 다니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산책하려고 집 앞 술집 거리 왔는데 사람들 많다. 요즘 사람들 없던데, 코로나 때문에. 저번에 어제 나 강남 갔다 왔는데 역대급으로 없던데요? 그냥 먹기 그러니까 뭐 소주 한잔 해? 아니면 뭐 어떻게 뭐 형들이 하자는 거 다 할게. 집 근처에서. 주량이 어떻게 되십니까? 5병? 아, 진짜 안 먹을라 그랬는데 진짜로. 근데 자다야, 그래서 초면인데 술 몇 병 드세요? 5병 먹어요. 이거는 진짜 뭐 형님 힘들다고 하셨는데 뭐 저는 5병이나 먹는데 빠꾸치십니까? 이것밖에 지금 뭐 그런 소리 아닙니까? 쪼르셨어요? 미친놈이네. 미친놈이 하나 들어왔다. 어? 너도 찐텐이구나. 아, 이거 진짜 뭔가 느낌이, 아, 이러지 마. 진짜 갈 것 같잖아, 씨. 아, 진짜 왜 이래. 진짜. 미쳤어? 나 어제도 놀다 왔어, 어제도. 아, 뭘 죄송하냐. 네가 죄송해야, 죄송하다고 하는 순간 아무도 별풍선 안 쏴, 자다야. 넌 죄송해야 하면 안 돼. 어? 다 방송간에 장난이고 그런 거지. 오늘 풍 따라 길 따라 아니냐. 나 오늘 진짜 만약에 여자애들 놀잖아? 나 방송 끌 수도 있어, 오늘 놀면. 괜찮아? 놀다가 꺼도 돼? 아, 진짜 미쳤나봐. 아니, 사람을 무슨 인간 변기로 만들라 그래. 아니, 나 인간 변기까지 되기는 싫어요, 아직까지는. 어?
크자다 이님이 별풍선 2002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미친 새끼야, 진짜. 안녕하세요, 채널이야 24시. 건대로 가는 게 낫겠지?
참치 안녕하세요. 무슨 내가 존자리냐 거울 보고 깜짝 놀랐는데 존나 못생겨서. 오늘 만약에 된다. 이거 진짜 이거는 진짜 내가 만든 거야. 여자를 만든 거야 그냥. 강남에 가면 그나마 좀 가능성이 있는데 강남도 없을걸 오늘만큼은. 약간 동네에서 술판 벌이는 애들을 잡아야 되거든. 강남 아니면 건대인데 건대로 가자? 강남은 이게 촬영이 안 되니까 못 가. 강남 가면 무조건 되는데 진짜 강남이 왜 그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야. BJ들 많긴 해. 근데 그래서 그런 건데 강남 가면 무조건 되는데. 아, 강남 어떻게 지금 허락 못 받나? 아, 근데 강남이 이뻐 확실히. 강남이 이쁜데 일단 우리는 모란으로 가보자. 모란으로. 모란역 가주세요 사장님.
뭐라고요?
예예. 사장님 죄송한데 제가 혼잣말을 좀 해도 될까요?
아, 예, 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또 깜짝 놀라실까봐.
아니, 아니. 한두 번
일단 모란으로 가자. 모란으로. 모란으로 가서 한번 싹 보자.
모란이 자랄 수가 있다. 꽃이 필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모란이 나왔구나.
그러면은 쓰레기 더미라 하는 거는 그만큼 50년 전에 이때
네. 아, 예.
하루하루 살아갔는데 그때 작가가 쓰레기 더미 속에서도 모란꽃이 핀다.
그렇죠. 모란이 필 수 있다.
아, 그래, 글을 썼다 그러네. 그래서 그 모란이야.
제가 오늘 또 하나 배워갑니다.
지역명은 아니에요.
예,
여기는 그거는 성남동이라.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좋은 인연을 만난다면 그 좋은 인연 여자애에게 제가 왜 모란이 모란인지를 오늘 꼭 설명하겠습니다.
몰라요.
예.
나는 그 책을 봤거든.
아,
몰라요. 사람들이 모란이라고 하면 나도 처음에 서울에서 여기 이사 와가 못.
예. 예, 앞에 세워주시면 됩니다, 사장님. 항상 하시는 일 잘 되시고 만수무강하시게 건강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장님.
예, 예. 예. 예, 저 2번 출구
예.
들어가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스무스하게 내려주시면은 이제 제가 또 스무스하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게 젊은 사람들 나오잖아.
예. 예, 예. 보인다, 보인다. 이쁘다. 빨리, 빨리 결제해 주세요, 사장님. 가서 번호 따야 되니까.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그래요?
조심히 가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아까 사장님이 찍어준 여자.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오늘 안경을 꼈기 때문에 아주 시야 확보가 딱 트여요. 시야 확보가 딱 트입니다. 아하하하. 아, 병장이 또 왔냐? 공부해야지. 아, 근데 이 형 어딨어? 이 형 뭐야? 어딨지? 이쪽이 여기 근처에 있다고 했는데? 혹시 몇 살이에요? 제가 보려고 본 거 아닌데, 좀 이뻐가지고 남자친구 있어요? 아, 안녕히 가세요. 사람들이 조금 뭐 있는 편인 것 같기도 하고, 예? 없는 편인 것 같기도 하고, 살짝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딱 해야, 예? 여기서 딱 해야 이제 안전하게 우리가 딱 재미있게 방송할 수 있거든요. 편하게. 역시 편하게 살지는 못할 것 같네요. 모란입니다. 모란. 지역명 방제 쏠게요. 네, 모란이에요. 네, 스무스하게 딱 돌다 보면은 지금 거리는 이렇게 텅텅 비었어요. 이제 이쪽 거리는 좀 비었고, 이쪽 거리가 그나마 좀 나의 라스트 팡인데, 다 남자들만 진짜 엄청나게 많네요. 저 카페에 두 명이 들어가셨는데, 저 두 분, 근데 지금 시간에 카페에 간다는 거는 술을 안 드실 텐데. 아, 제발 테이크아웃. 제발 테이크아웃. 제발. 제발 형님 테이크아웃 해주세요. 제발. 안에서 드시지 마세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카페 여기 알바생이 옛날에 제 전 여자친구인데 아직도 있나 모르겠네. 아, 다 바뀌었네. 이제 영상 뒤로 이제 두 분이 지나가실 거예요. 뒤에 둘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다 보고 있으니까. 이쁘면 갑니다. 이쁘면 가요. 눈 전 별로 안 높습니다. 오늘은 눈을 높이는 게 찐따예요. 오히려. 알았죠? 오늘 눈 높이는 게 찐따입니다. 일단 이쪽 라인이 이제 집에 가시는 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거든요. 이쪽 라인이. 그래서 이제 이쪽 라인은 좀 포기를 해야 돼요. 근데 여기 지금 카페 두 분이 지금 커피를 주문하고 계시니까 자리에 안 앉는 걸로 봐서는 테이크아웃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높아요. 두 분이 존나 진짜 아니 엄청 이쁘십니다. 엄청 이쁘세요. 제발 고등학생만 아니길. 제발. 제발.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이쁘다. 기다려봐. 저분들은 진짜 대면 레전드다. 저분들은. 형 존경합니다. 대단하긴 하다. 아, 형들도 다 할 수 있어요. 사람이 항상 기로 눌러버려야 됩니다. 제가 항상 헌팅할 때 말씀드리는 게 있죠. 이게 약간 좀 꿀려하거나 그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얘기를 하면은 아, 이 새끼 흑심 있네? 하고 하면서 약간 부담스러워하거나 거절하거든요. 그런 게 아니라 약간 내 스스로가 자신 있게 간다면 아, 재밌는 사람이네, 놀아보고 싶다 이런 느낌을 줘야 돼요. 알았죠? 그래서 형들이 항상 이 말을 걸 때 안녕하세요, 저 혹시 둘이서 왔나요? 이러면은 이제 여자들이 말을 안 듣는 거고, 뭐야 왜 이렇게 이뻐, 같이 놀러 가자 놀러 가자, 생각하지 마, 그냥 따라와, 생각하는 건 그 뭐야 옛날 시절이야 막 이러면서 이제 그냥 막 가면은 노빠꾸 근성으로 좀 데리고 가면은 무조건 따라옵니다. 방송이 없으면 오늘 무조건 될 텐데 방송이 있어서 이제 관전 포인트 그거예요. 방송이 있어서 방송을 좋아하냐 안 좋아하냐가 이제 차이가 될 텐데, 방송을 만약에 안 좋아하는 분들은 어떻게 얘기를 해도 안 돼요. 그래서 그런 점은 좀 양해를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여성분들이 두 분이 자리를 잡기 시작했어요. 자리를 안에 잡네요. 예, 안에 잡았습니다. 괜히 따라갔어요. 시간만 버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제가 섭외를 할 수는 있지만 또 이 가게 사정상 또 제가 민폐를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가게 안에는 들어가지 않도록 할게요. 밖에서 이렇게 섭외를 할 겁니다. 밖에 섭외를 하는데 이제 여기가 좀 이제 모란가의 한란가라고 불리는 지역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좀 시비를 많이 걸고 싸움이 많이 났던 지역이기 때문에 그만큼 위험성이 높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 여기가 위험성이 높냐면 이제 여기서부터가 술집 골목입니다. 술집 골목인데 이쪽에 들어가면 술 취하신 취객분들이 저에게 시비를 좀 걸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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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리카TV요. 일단 네 분, 다섯 분은 제가 술을 사드릴 수가 없어요. 술을 사주면 5명 다 사줘야 되는데 20만 원 넘게 나옵니다. 20만 원이 넘게 나온다는 거는 제가 술을 사줄 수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이뻐도 5명이 넘어가면 제가 술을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섭외를 하지 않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자친구 있나요? 아, 있으시고. 네, 남자친구 있는 분들은 또 건드리면 안 돼요. 괜히 여기는 이제 동네 친목질이 좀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여기서 남자친구 있는 분들을 건드리면 그 남자친구가 와가지고 씨발 뭐 하는 거냐 하면서 저를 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조심히 저는 항상 야킹을 하고 있습니다. 방송이 없었다면 노빠꾸로 갔을 텐데 방송이 있기 때문에 좀 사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coughs> 저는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채팅 하나 안 치시고 정말 이렇게 팔짱 끼시고 제가 뭐 하는 놈이지라고 이런 마인드로 지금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나 하나쯤은 채팅 안 쳐도 되겠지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이 저희 창욱이를 병들게 하고 저희 창욱이의 이런 텐션을 낮게 하면서 많이 지치게 하고 힘들게 합니다.
제 텐션이 높아지고 제가 힘이 나야 여러분들에게 좋은 방송을 보여드릴 수 있고 이쁜 여자분들을 섭외할 수가 있고 채팅이 많이 나오고 여자가 없더라도 저를 많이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야 아 정말 내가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구나 자존감이 높아지면서 응원해주는 사람이 많을수록 사람의 위치가 환경이 위치를 만든다고 지금 제 이런 채팅창이 안 나오는 이런 환경 속에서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저는 또 위축되고 아 진짜 나는 지금 36명, 34명 보고 있는데 난 쭈구린가? 지금 가끔씩 이제 유튜버 분들 보면은 다른 유튜버를 뭐 저격하거나 이런 글들이 있는데 어떤 게 있냐면 급식충들이 그런 영상 한번 보셨을 겁니다. 와 형님들 안 기모찌 고마워요 이러면서 이제 별풍선 받는 분들이 있어요. 가끔씩 뭐 시청자 5명 4명 보고 있는데 자기 혼자 막 아 좀 쏘세요 쏘세요 이러면서 요즘 전국 유튜버 시대라고 친구 중에 유튜버 안 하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다 유튜버를 하고 있는데 그런 친구들이랑 저랑 약간 비교되는 입장에서 나는 진짜 뭐 하는 건가, 나이를 처먹고 제가 또 나이가 어리지 않지 않습니까? 27살인데 27살 처먹고 나는 뭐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런 현타가 안 오려면 지금 저와 함께하고 있다는 느낌을 좀 주셔야 됩니다. 제 방송을 보고 채팅을 칠 의향이 있다, 저랑 오늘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1번이라고 자신있게 채팅 쳐주세요. 지금 여기서 1번이란 채팅도 안 치는데 내가 어떻게 바뀔 수 있으며 내가 어떻게 이쁜 여자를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별풍선 4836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기 좀 걸어도 돼요? 남친 있어요? 남친?
아니요?
없어요? 오, 개 이쁜데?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네, 술집이요.
술집? 둘이서 먹어요? 우리도 껴주면 안 돼요? 우리 몇 명 안 봐요.
네?
몇 명 안 봐요.
네, 우리 도예요.
아, 우리 350명 있어요. 저 몰라요? 근데 이게 추억이잖아요, 추억. 여기 근처 살아요?
네.
아, 여기 다 지인들이에요?
아니요?
아, 모르시는 분들? 지인처럼 다가가길래. 어디서 먹어요, 어디서? 저 창욱이 유튜버도 해요.
진짜요?
네, 제가 술만 사드리고 갈게요. 30분 먹다가. 개꿀? 개꿀? 제가 좀 룸술집이나 아니면 원하시는 술집 있으면은 제가 술 사드리고 30분 얘기하고 바로 꺼질게요. 채팅창 보면은 얼굴 안 나와요, 지금. 같이 마셔요. 너무 이뻐요. 이쁘면 1번 막 이렇게 지금 채팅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게 다 추억이에요. 근데 오늘 만난다고 막 사귀고 연애하는 거 아니고 나중에 10년, 20년 뒤 한강 고수부지 앞에서 배드민턴 치면서 와 오빠 어떻게 그렇게 우리 친해졌지 하는 그냥 아는 오빠 동생 사이 될 수도 있거든요. 저는 이거 판교 살아요. 어디 살아요? 하대원? 어? 아, 서현 친구는 어디 살아요? 어? 아, 죽전. 근데 오늘 화장을 이렇게 뭐 메이크업을 두 분이 하고 오셨는데 굳이 여기 모란에 있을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강남이나 이런 데는 갈 생각 없어요? 아, 저 집에서, 집 근처에서? 아, 진짜? 보시면 목소리가 트와이스 느낌이다. 한번 채팅창 읽어보세요. 한번 채팅 한번 부탁드릴게요. 같이 먹어요. 착해, 착해. 그래서 집에서 먹다가 미션 받아가지고.
공무원님이 별풍선 50개를 선물했습니다.
헐, 50개.
아, 감사합니다.
아, 처음 봐. <laughs>
왜요, 왜요? 다 이게 재밌어요. 지금 두 분이 재밌게 놀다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커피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카메라 빨? 아니에요, 잘 받아요. 워낙 본판이 좋아서. 제가 또 못생겼잖아요. 그래서 조명이 더 이뻐 보여요. 유연성은 인정.
너는 허구한 날 여자가 바뀌냐?
창욱이는 배고픕니다. 누구나 열심히 하다 보면 성공할 수 있는 시대, 국민 헌팅 시대를 열기 위해 창욱이는 밥 먹는 시간도 아깝습니다.
너는 많이 놀았으니께 우리 아들 장가는 꼭 보내라잉. 알겠냐?
창욱이는 많이 달렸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달리실 차례입니다. 장가를 가기 싫어서가 아닙니다. 장가를 갈 능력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우린 그저 여성이 어려웠을 뿐입니다. 예, 제가 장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수많은 유튜버 중 기호 1번 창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